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에드워드입니다. 저는 미국 뉴욕 출신의 건축가로 현대적이고 효율적인 설계를 통해 사람들의 삶을 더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드는 일을 해왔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일본 나가노의 작은 전통 마을에서 살아가고 있다는 게 어쩌면 아이러니하게 들릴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사랑은 사람을 어디든 데려다 놓는 법이니까요. 제 아내 나오미는 일본 출신으로 전통 문화를 연구하는 학자입니다. 그녀는 오래된 전통 가옥에 대한 애착이 대단해요. 결혼 후 그녀의 꿈을 존중하고자 나오미의 고향인 나가노로 이주하기로 했습니다. 뉴욕에서의 화려한 도시 생활을 뒤로하고 이곳에서 시작한 새로운 삶은 도전과 기대가 가득했죠. 그런데 이곳에서의 겨울은 제가 상상한 것 이상으로 힘든 시련이었습니다. 제가 이곳 일본 나가노에 도착한 건 지난 가을이었어요. 도시의 분주함과 반짝이는 야경을 떠나 나오미와 함께 조용한 전통 마을로 이주한 게 나름의 도전이었죠. 저희 부부는 이곳에서 새로운 시작을 꿈꿨습니다. 나오미가 그토록 사랑하는 전통 가옥에서 말이죠. 처음 집을 봤을 때는 감탄이 절로 나왔어요. 백 년 넘게 이어진 집이라는데 나무로 짜인 틀이며 격자 창문, 세월이 묻은 장식들까지 정말 멋있더라고요. 이런 집에서 살다니 완전히 그림 같아. 제가 감탄하자 나오미는 자랑스러운 얼굴로 고개를 끄덕였죠. 하지만 첫눈이 내리던 날 모든 게 바뀌었어요. 집안의 찬 기운이 바닥에서 벽을 타고 공기까지 스며드는 걸 느꼈을 때 진짜 추위가 무엇인지 알게 됐습니다. 전 뉴욕에서도 꽤 추운 겨울을 겪어봤지만 여긴 차원이 다르더군요. 이 집에 단열이 없다는 건 알았지만 그게 이렇게 혹독할 줄은 몰랐어요. 새벽 세 시에 일어난 날이었어요. 발끝이 너무 시려서 잠이 깨버렸죠. 바닥은 얼음장 같았고 핫팩을 안고 있었는데도 추위가 뼛속까지 파고드는 기분이었어요. 이건 정말 심하다 한숨을 쉬며 거실로 나갔더니 나오미가 코타츠에 몸을 웅크린 채 앉아 있었어요. 잠 못 잤어? 나오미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물었어요. 응, 바닥이 너무 차갑네. 여긴 왜 이렇게 추운 거야? 나오미는 어깨를 으쓱하며 말했죠. 일본의 전통집이 다 그래. 적응하면 괜찮아질 거야. 저는 아무 말도 못하고 고개만 끄덕였어요. 하지만 적응이라니, 이건 도저히 익숙해질 수 없는 추위였어요. 며칠 뒤 저는 전기 히터를 사와서 거실에 설치했어요. 전기세 걱정은 됐지만 더는 참을 수 없었거든요. 그런데 히터를 켜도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어요. 따뜻한 공기가 금방 천장으로 올라가 버리고 바닥은 여전히 차가웠죠. 나오미가 그걸 보고 한마디 하더군요.
에드워드, 이렇게 하면 전기세만 폭탄으로 나올 거야. 그냥 코타츠를 더 따뜻하게 쓰자. 코타츠 하나로는 부족해. 다른 방은 춥고 거실도 이게 최선이야. 저는 목소리를 높일 뻔했지만 억눌렀어요. 아내와 싸우고 싶지는 않았거든요. 그날 밤 타케시 씨, 그러니까 제 장인 어른이 집에 오셨어요. 거실에 앉아 계시다가 말씀하시더군요. 발이 얼어붙는 것 같구나. 하지만 이런 추위가 사람을 강하게 만들어줘. 감기 같은 것도 안 걸리게 해주고 말이야. 장인어른은 그렇게 말씀하시곤 코타츠로 발을 집어넣으셨죠. 그런데 그날 밤 심한 기침 소리가 방에서 들리더군요. 저는 나오미를 깨워 아버님 괜찮으신 거야? 라고 물었어요. 나오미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방으로 달려갔고 타케시 씨는 다음날 병원에 다녀오셨습니다. 의사의 진단은 면역력 저하와 저체온증. 전 이 일이 나오미와 장인어른 모두에게 경고가 될 거라 생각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달랐어요. 나오미는 여전히 이건 전통의 문제야. 적응하면 괜찮아질 거야 라고 말했고 장인어른은 두꺼운 이불을 더 사면 된다고 하셨어요. 저는 한숨만 나왔습니다. 이 추위가 몸에 해롭다는 건 명백한 사실인데 왜 다들 현실을 인정하지 않는 걸까? 며칠 뒤 정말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어요. 옆집 노부부가 구급차에 실려가는 모습을 본 거죠. 나오미가 마을 사람들에게 물어보니 실내가 너무 추워서 심장마비가 왔다는 겁니다. 이 말을 듣고 저는 완전히 확신했어요. 이건 더 이상 미룰 문제가 아니야. 이렇게 살면 안 돼. 그날 저녁, 저는 나오미와 진지하게 이야기를 나눴어요. 나오미, 난방 시스템을 현대적으로 바꾸자. 이대로는 우리도 위험해질 수 있어. 에드워드, 난 이 집이 우리 조상들이 살아온 방식 그대로 유지되길 바라. 난방을 바꾸면 이 집의 전통이 사라지는 거라고. 전통보다 중요한 건 우리 건강이야. 아버님도, 너도, 나도 이 추위를 버틸 수 없는 걸. 우리도 바뀔 때가 됐어. 나오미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어요. 그저 고개를 돌리고 말았죠. 저는 속으로 다짐했어요. 이 집을 따뜻하게 만들 방법을 찾아야겠어. 설사 나오미가 반대해도 말이야. 솔직히 말하면 그날 밤에도 잠을 거의 못 잤습니다. 나오미와의 대화가 끝난 뒤로 머릿속이 복잡했거든요. 전통이 중요하다는 건 알겠는데 이대로 살다가 정말 둘 다 병이라도 나면 어쩌나 싶었어요. 그러다 유튜브를 보다가 우연히 한국의 겨울 이야기를 접했죠. 처음엔 별 생각 없이 클릭했는데 그 영상이 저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영상에선 한국 사람들이 한겨울에 반바지를 입고 슬리퍼를 신고 거리를 걸어 다니고 있었어요. 이게 무슨 상황이지? 놀란 저는 화면에 집중했죠. 댓글을 보니 이유가 적혀 있더라고요. 집이 너무 따뜻해서 잠깐 나왔을 뿐이라는 겁니다. 저는 어이가 없어서 화면을 뚫어지게 쳐다봤습니다. 집이 따뜻하다는 말에 의심이 생겼어요. 일본에서 아무리 전기를 써도 이런 온기는 꿈도 못 꾸는 일이니까요. 며칠 뒤 회사에서 한국으로 출장을 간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솔직히 업무보다 한국의 난방 시스템을 직접 보고 싶다는 생각이 더 컸어요. 나오미는 그 소식을 듣고 무심한 얼굴로 말했죠. 한국의 난방. 그거 다 과장일 거야. 전기세가 얼마나 나올지도 모르잖아. 그 말을 들으니 묘하게 더 확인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정말일까? 라는 의문과 함께요. 비행기에서 내려 인천공항에 들어섰을 때 첫 느낌은 놀라움 그 자체였어요. 밖은 영하의 칼바람이 부는데 공항 내부는 전혀 춥지 않더군요. 그 거대한 공간이 일정한 온도로 유지되고 있다는 게 신기했어요. 호텔에 도착했을 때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방에 들어가자마자 느껴지는 그 따뜻한 바닥 온기. 신발을 벗고 맨발로 걸었는데 바닥이 정말 봄날 같았어요. 제일 놀라운 건 방 전체가 골고루 따뜻하다는 점이었어요. 일본 가옥처럼 코타츠 아래만 덥거나 히터 주변만 따뜻한 게 아니었어요. 이런 경험은 처음이었습니다. 첫날 밤엔 이불도 덮지 않았습니다. 그냥 침대에 누워 바닥의 온기를 느끼며 깊은 잠에 들었죠. 세 개월 만에 처음으로 아침에 콧물 없이 깨어났습니다. 정말 상쾌했어요. 이게 진짜 가능하구나 싶더군요. 출장 업무 중에는 한국의 전통 건축과 난방 시스템에 대해 물어볼 기회가 많았습니다. 건축 전문가들을 만났더니 온돌에 대해 자부심이 대단했어요. 온돌은 천년 이상의 전통 기술입니다. 서양식 난방보다 에너지 효율이 훨씬 좋고 건강에도 더 이롭습니다. 특히 발바닥으로 전해지는 열기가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그 말을 듣자 바로 나오미가 생각났습니다. 류마티스로 고생하는 그녀에게 정말 필요한 시스템이란 생각이 들었죠. 저는 연구소 직원에게 일본 가옥과의 차이를 물었습니다. 직원은 고개를 갸웃거리더니 이렇게 말했어요. 일본 전통 가옥엔 단열이 약한 목재가 많아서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가능은 하죠. 단, 기술적으로 조금 더 고민해야 할 문제들이 있을 겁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희망과 걱정이 동시에 들었습니다. 가능은 한데 실행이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스쳤죠. 그러나 나오미와 타케시 씨의 건강을 위해서라도 이 방법이 필요하다고 확신했습니다. 출장 마지막 날 한국의 전통 한옥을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곳은 수백 년 된 고택이었는데 바닥에서 올라오는 온기로 방 전체가 따뜻했어요. 장작 몇 개로 하루 종일 따뜻한 온기를 유지한다는 설명을 듣고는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는 단순히 기술적인 문제를 떠나 문화적 차이가 얼마나 큰지를 실감했어요. 마지막으로 한국의 한 연구소에서 들었던 한마디가 제게 확신을 심어줬습니다. 전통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을 때 더 오래 지속됩니다. 그 말이 제 가슴을 울렸어요. 저는 이 변화를 우리 집에도 가져오고 싶었습니다. 나오미가 처음엔 반대하더라도 진정성을 보여주면 언젠가 이해해줄 거라 믿었습니다. 귀국 비행기에서 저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리 집에도 이 온돌을 설치해야겠다. 무슨 일이 있어도. 한국 출장에서 돌아오자마자 나오미에게 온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한국의 따뜻한 바닥, 온돌의 효율성, 건강에 좋은 점까지 제가 보고 들은 모든 걸 이야기했죠. 그녀가 제 말을 듣는 동안 처음엔 고개를 끄덕이더니 결국 한숨을 쉬며 이렇게 말하더군요. 에드워드, 알겠어. 한국은 그렇게 따뜻하고 좋았다는 거지. 근데 여기랑은 다르잖아. 일본의 전통 가옥은 조상이 물려준 방식 그대로 보존해야 해. 그런 걸 바꾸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나오미, 전통도 중요하지만 우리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 너 류마티스 때문에 매일 밤 고생하는 거 나도 너무 힘들어. 우리 이렇게 살다 병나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에드워드, 난 아직 괜찮아. 그리고 이런 집에서 사는 게 내 어린 시절 꿈이었어. 난 이 집을 지키고 싶어. 그 순간 나오미와 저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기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저는 그녀의 마음을 이해하려 노력했지만 제게는 더 중요한 문제가 눈앞에 있었어요. 결국 나오미를 설득하지 못한 채 그날 대화는 끝났습니다. 며칠 뒤 장인어른 타케시 씨에게도 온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나가노의 추위가 타케시 씨 건강에도 해롭다는 건 분명했거든요. 그런데 장인어른은 이야기를 듣자마자 얼굴이 붉어지시더군요. 온돌, 한국식 난방을 일본 집에 설치하자고. 너 진짜로 우리 전통을 무시하려는 거냐? 난방 때문에 조상이 지켜온 가옥을 바꾸자는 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아버님, 이건 전통을 무시하자는 게 아니에요. 건강을 지키기 위한 겁니다.
이 추위가 얼마나 위험한지 아시잖아요. 병원에서도 아버님 면역력 저하 얘기하셨잖아요. 하지만 타케시 씨는 제 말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추위는 건강을 단련시켜주는 거야. 난 두꺼운 이불 하나면 충분해. 그렇게 말씀하시면서도 고개를 돌리실 때마다 관절이 뻣뻣하게 움직이는 걸 제가 놓칠 리 없었죠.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 나오미와 타케시 씨의 동의를 얻지 못해도 이 집을 따뜻하게 만들 방법을 찾아야겠다고요. 온돌 설치를 결심한 뒤 저는 한국 출장 때 알게 된 전문가에게 연락했습니다. 전통 가옥에 온돌을 설치하려면 구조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 논의했죠. 전문가의 말은 명확했습니다. 일본의 전통 가옥은 습도가 높아 목재가 손상될 위험이 큽니다. 하지만 단열재와 습기 방지 장치를 적절히 설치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 말을 듣고 저는 바로 공사를 준비했습니다. 나오미와 타케시 씨 몰래 공사팀을 부르고 구체적인 계획을 세웠어요. 목재를 최대한 보존하면서도 현대적인 난방 시스템을 통합하려면 섬세한 작업이 필요했어요. 공사가 시작되자 문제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바닥을 뜯어보니 목재는 이미 습기를 잔뜩 머금고 있었고 일부는 부패가 진행 중이었습니다. 공사팀장은 한숨을 쉬며 이대로는 어렵겠습니다 라고 했죠. 그래도 저는 물러설 수 없었어요. 전문가와 추가 논의를 거쳐 특수 단열재와 환기 시스템을 추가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문제는 공사 소음이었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곧바로 불평하기 시작했어요. 전통 가옥을 훼손하는 만행이라며 제 이름이 동네에서 오르내렸습니다. 어느 날은 옆집 노부부가 직접 찾아와 한숨을 쉬며 말했죠. 에드워드 씨, 당신은 일본 전통을 전혀 이해 못하는 것 같군요. 이건 잘못된 선택이에요. 저는 설명하려 했지만 그들의 표정엔 이미 실망감이 가득했어요. 나오미도 이 상황을 점점 힘들어했습니다. 에드워드, 이게 정말 맞는 거야? 우리 이웃들 모두 우릴 이상하게 보잖아. 우리 여기서 어떻게 살려고 그래? 나오미, 난 우리가 여기서 오래오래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하는 거야. 시간이 지나면 다들 이해할 거야. 그녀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한숨을 쉬며 방으로 들어갔죠. 그날 밤, 저는 홀로 공사 현장에 앉아 불이 켜진 마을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 선택이 정말 옳은 걸까? 공사는 예상보다 길어졌습니다. 기술적인 난관과 이웃들의 불만이 겹치면서 스트레스가 이만저만이 아니었죠. 장인어른은 아예 저와 대화조차 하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제 결심은 단단해졌습니다.
타케시 씨와 나오미가 따뜻한 집에서 편히 쉴 수 있도록 이 공사를 꼭 마치겠다고 말이죠. 온돌 공사가 끝난 날, 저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긴장감에 휩싸였어요. 완벽히 작동하지 않으면 어쩌나 하는 걱정과 모든 게 잘 될 거라는 희망이 뒤섞였죠. 그날 밤 나오미와 타케시 씨에게 온돌 시스템을 보여줬습니다. 여기까지만 해. 이제 그만해. 타케시 씨는 온돌이 설치된 거실을 보더니 눈살을 찌푸리셨어요. 나오미도 한참 동안 말을 잇지 못했죠. 하지만 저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한 번만 직접 느껴보세요. 정말 따뜻해질 겁니다. 온도를 올리고 몇 분이 지나자 바닥에서 퍼져나오는 온기가 방 안을 가득 채웠어요. 타케시 씨는 처음엔 불만스러운 표정을 지으셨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용해지셨습니다. 나오미는 말없이 맨발로 바닥을 걸어보더니 작은 목소리로 한마디 했습니다. 정말 따뜻하네. 그날 밤 저희 셋은 처음으로 코타츠 대신 온돌 바닥에서 함께 앉아 저녁을 먹었습니다. 나오미는 의심스러운 눈으로 저를 쳐다보더니 살며시 웃었고 타케시 씨도 말없이 고개를 끄덕이셨죠. 저는 그 순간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 작은 변화가 우리 가족에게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 몰랐거든요. 며칠 후 동네에 첫눈이 내렸습니다. 영하 십 도를 밑도는 한파가 몰아쳤고 마을 전체가 꽁꽁 얼어붙었어요. 하지만 저희 집은 달랐습니다. 거실, 주방, 심지어 욕실까지 따뜻함이 가득했어요. 결로 현상도 사라졌고 아침에 일어나도 추위로 몸이 뻣뻣해지는 일이 없었습니다. 나오미의 류마티스 증상도 눈에 띄게 좋아졌고 타케시 씨는 아침마다 관절 통증을 호소하던 일이 줄었어요. 이 변화는 곧 이웃들의 관심을 끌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옆집 노부부가 문을 두드리셨어요. 혹시 거실 난방을 새로 하신 건가요? 우리 집이 너무 추워서 발이 시린데 잠깐 들어가 볼 수 있을까요? 그분들이 들어와 바닥에 발을 디딘 순간 표정이 확 달라졌습니다. 이게 정말 온돌인가요? 바닥이 이렇게 따뜻하다니. 세 시간 동안 그 자리에 앉아 대화하시며 집에 돌아갈 생각을 안 하시더군요. 그 뒤로는 사람들이 하나둘씩 찾아왔습니다. 마을 목수 다이스케 씨는 처음에 목재가 다 뒤틀릴 거야 라며 공사를 비난했던 분인데 이번엔 바닥을 열어보고 싶다고 하셨죠. 그는 바닥 상태를 점검하고 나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온도가 균일하게 유지되니 오히려 목재 보존에 더 좋겠군요. 처음엔 내가 잘못 생각했어. 이웃들의 태도는 점점 변했습니다.
목욕탕 주인마저 찾아와 말했죠. 난방비를 줄이는데 온돌이 그렇게 효과적이라면 우리 목욕탕에도 설치하고 싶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제 선택에 반발하던 사람들은 저희 집을 동네의 자랑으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타케시 씨도 자신감을 되찾으셨어요. 우리 집 온돌 덕분에 관절이 한결 좋아졌네. 에드워드가 정말 잘했어. 마을 사람들 앞에서 이런 말을 하실 줄은 상상도 못했죠. 가장 큰 변화는 나오미였습니다. 예전엔 한국의 난방 시스템에 회의적이던 그녀가 이제는 저를 이해하고 지지해줬습니다. 특히 그녀가 임신했을 때는 온돌의 가치를 더 크게 느꼈어요. 따뜻한 바닥에서 기어다니는 아이를 보며 그녀는 이렇게 말했죠. 이건 정말 우리 가족을 위한 최고의 선택이었어. 고마워, 에드워드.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은 따뜻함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 집은 이제 단순히 우리의 거처가 아니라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진 특별한 공간이 되었어요. 결국 저희 집은 동네의 사랑방이 됐습니다. 나가노의 겨울이 아무리 혹독해도 저희 집만큼은 따뜻한 온기로 가득합니다. 이곳에서 사람들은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누고 따뜻함을 공유하죠. 저는 매일 아침 이 모습을 보며 깨닫습니다. 진정한 전통은 과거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현재와 조화를 이루며 더 나은 미래를 만드는 것이라고요. 요즘 저희 동네뿐 아니라 일본 고택에 한국식 온돌 난방을 설치하는 집이 많아졌다는 소문을 들었어요. 전통만 고집할 게 아니라 더 좋은 변화를 받아들이는 모습이 바람직하다 느껴졌어요. 한국의 온돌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